자, 여러분들 추워가지고 어제 제 차에도 이게 떠가지고 가봤는데, 어우, 추우니까 갑자기 이거 공기압 경고등입니다. 공기압 경고등 뜨신 분들 많죠? 아, 이거 공기압 이거 채우려고 타이어 가게 갔는데 길이 추워지니까 차들이 다 공기압이 떨어져가지고 길이 나래비를 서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저는 집에 와서 간단하게 해결했습니다. 어떻게 해결했는지 들여다 보시죠. 자, 이렇게 추운 겨울에 오면 한국도 눈 많이 왔죠? 저희 동네도 이렇게 눈이 왔는데 무슨 일이 있냐? 이렇게 차에 타이어 저압 경고등이 뜨죠? 아, 이렇게 저압 경고등이 뜰 때, 아, 이것도 어디로 또 바람 들어가기 귀찮죠? 어떻게 할까요? 어, 저 한국도 지금 눈이 많이 왔다고 소식을 들었는데 한국, 저희, 저희도 눈이 좀 왔습니다. 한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왔는데 저희는 뭐 늘상 있는 일이니까. 요거 어떻게 넣냐? 이거 집에 뭐 타이어 공기압 넣는 사람 이 갖고 있으면은 뭐 좋겠지만 그게 없는 분들 있잖아요. 이 영상 좀 오랜만에 찾아보니까 오 년 전에 만들었네. 오 년 전에. <laughs> 이렇게 만들어요. 이거, 이거 보이십니까 이거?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자, 이거 제가 영상 올렸던 건데요. 타이어 공기압 체크하고, 여름이었네. 반팔에 반바지. 요거 이렇게 찍은 다음에, 자, 삼십오 피에스아이. 요게 겨울에는 조금 더 많이 넣어 주셔야 되고요. 여름에는 좀 적게 넣어줘요. 왜냐면 운행하면서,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운행하면서 타이어가 뜨거워지면은 공기가 팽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는 조금 적게 넣어주고요. 겨울에는 요걸 조금 더 마-, 빵빵하게 넣어주라고 하는 이유가, 아, 또 이런 게 또 있대요. 어, 제가 타이어 전문가 아니지만 타이어 전문가님들께서 제가 혹시나 잘못 리뷰한다면은 알려주십시오. 이게 타이어라고 쳐요. 타이어에 접지면이 있잖아요. 접지면은 엽서 한 장 정도라고 하는데, 이 접지면이 이렇게 갖고 와서 보면은 타이어에 접지가 붙잖아요. 근데 공기압이 없으면은 공기압이 적잖아요. 그러면은 밖에 쪽에 잘 닿고 가운데가 잘 안 닿겠죠. 공기압이 좀 빵빵해 가지고 튜브가, 그림을 진짜 못 그리는데, 튜브를 타이어를 앞에서 이렇게 보면은 앞에 접지면이 이렇게 됐을 때 앞에 접지면이 진짜 기, 공기를 너무 많이 넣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과장해서 그리면. 그죠? 공기가 좀 빠졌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쭈글쭈글쭈글쭈글 하겠죠. 그죠? 어, 여기 바로 이면, 이면으로 접지하는 게 겨울에는 훨씬 더 유-, 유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넣어주기 위해서는 공기압을 상승시켜야 된다. 오케이? 그래서, 어, 공기압에 보면은 레인지가 있는데 그 공기압의 레인지의 상단으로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공기압 체크하는 거는 집에 하나씩 있으실 거고요. 그죠? 어, 이렇게 tire pressure monitoring이 있으면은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공기압만 떠 있는 건데, 요거를 갖고 있는 자전거 펌프, 자전거 펌프를 보면은 피에스아이랑 바로 돼 있는데, 요걸로 이렇게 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요거 껴가지고 넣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제 넣었는데요. 어. 새는 소리가 나요? 안 나지? 들어가는 소리가 나지? 그지? 오케이. 음. 많이 들어가면 빼주면 되니까 한번 체크해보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어, 타이어의 사이즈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요거를 뭐가 위험해요? 근데 아, 그림이 위험하다. 프레스타 바이, 예, 예, 프레스타 요거 되게 로버트 캐슬님이 중요한 거 얘기해 주셨는데, 저게 아, 펌프에 여기에 보시면은 요, 요 주입구가 잘 돼 있는 걸 사셔야 됩니다. 요게 저렇게 타이어 프레스토 방식이라고 하는데, 프레스토 방식으로 입구가 돼 있는 거를 사셔야지, 요게 또 다른 걸로 돼 있는 걸 사시면은 자동차에 쓸 수 없으니까 요거 잘 보시고, 아니면 요게 겸용으로 돼 있는 것도 있어요. 프레스토랑 또 하나 뭐죠? 아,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아, 앞뒤로 밀어가지고 방식을 바꿔주는 방식으로 쓰는 것도 있어요. 페스토, 페스토인가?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놓으시면은, 저는 어제 해보니까 어, 저는 삼십 정도로 빠졌더라고요. 어제 그 삼십 피에스아이 정도 했는데 그거를 삼십오로 올려주고선 끝냈는데, 여기 올리는데 오 피에스아이 올라왔는데 소나타였으니까 열 번을 안 한 것 같아요. 한 열 번 정도 했나? 한 차에다. 어. 뭐 아무튼 그 이거는 타이어의 사이즈에 따라서 뭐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 됩니다. 던롭 방식 감사합니다. 아, 저보다 전문가님들 아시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자전거 펌프로 자동차에 공기를 넣을 수 있다라는 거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니까, 혹시 모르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 이게 추운데 가서 줄 서고 이것도 공기압 가가지고 이것 때문에 또 가서 일부러 가가지고 공기압 받고 막 이거 귀찮잖아. 또 정비사 또 아시아, 아쉬운 소리 해야 되고, 그럴 바에는 그냥 집에서 이렇게 펌프 해가지고 하시면 되겠다라는 거. 어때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여러분들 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방송. 겨울이 딱 왔길래 이렇게 겨울이 왔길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아, 생각나가지고 아 이때 딱 하면 좋겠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아 오신 김에 제 채널에 보면 겨울철 여기 보면 꿀팁에 겨울철 눈길 운전 꿀팁이 있거든요. 너무 오래된 영상이라 오 년이나 돼서 여러분들이 까먹으실 수도 있어요. 이거 십칠만 명이나 본 건데, 여기 위에 차 위에 이거 안 긁고 가는 거 위험한 거예요. 그 뒷사람을 위해서 이게, 이게 얼음화가 되면은 유리를 깰 수 있으니까 이거 조심하시고요. 남을 위해서 해주자고, 남을 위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눈길을 달리고 난 다음에 보면 이런 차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거 뒤에, 이거 차 뒤에 덕지덕지 붙는 거, 이거 안 떼어주잖아요. 그러면 얼음처럼 돼가지고 꽝꽝해져요. 그러면 차 타이어를 틀어도 이 타이어 갉아먹어. 심지어 이게 너무 단단해져가지고 완전히, 그리고 핸들도 잘 안 돌아가 이거.
저거 어떻게 하면 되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주차하고 나가지고 발로 퉁퉁 털어서 저렇게 떨어뜨리고 가면 돼요. 별거 아니야. 근데 귀찮아서 그렇지 이렇게 해주고 가야 돼요. 이거 털고 가는 겁니다. 오케이? 이거 안 턴 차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거 단단해지면 돌멩이 같이 돼요. 돌멩이 같이. 그 다음에 안전거리 확보. 왜냐면은 안 멈추니까. 브레이크 안 멈추니까. 오케이? 브레이크 멈춰도 제동거리. 여기 블랙 아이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나라 터널에서 막 그 꽝꽝꽝꽝 사고 나는 거 보면은 블랙 아이스가 있을 만한 온도인데도 그렇게 막 평소 다니는 정도의 거리를 유지하고 다니잖아요. 안 돼. 두 배는 늘어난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지금 저 운전하는 거 보이시죠? 한참 뚝 떼고 운전하잖아요. 영상 찍으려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로컬 도로에서도 고속도로에서도 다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끌고 가셔야 됩니다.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그죠? 그 다음에 차 지붕에 쌓인 눈들 따라가지 마십시오. 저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따라가지 마십시오. 그리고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잘 치우고 가십시오. <laughs> Caramelizing. 아무튼 눈이 많이 와가지고 고생들 하시는데 안전운전들 하시고요. 겨울 운전에 도움이 좀 되시는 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